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사야 43장 18절로 21절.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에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루하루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창조하신 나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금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매일의 시간을 허락하시어 새롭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지혜로운 자는 받은 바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감격하며 선용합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과 16절에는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고 하셨습니다. 자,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조심스럽게 살피라는 것이죠. 본문에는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지나간 일은 잊어버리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에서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렸다고 했지요. 무슨 의미입니까? 지난 것은 다 하나님께 맡겼다는 것입니다. 이전 일이 옛날 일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잘된 것이든 못된 것이든 지난 날이란 말입니다. 이런 식구가 있어요. 지나간 세월은 이미 나의 것이 아니오니 실수가 있었어도 묻어두고 이제 새 날을 바라보는 슬기를 주십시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팔레스틴의 밭은 돌이 많아 쟁기를 굳게 잡고 앞을 향하여 똑바로 가지 아니하면 이리저리 삐뚤삐뚤 흔들려 밭을 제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뒤를 자꾸 돌아보며 밭을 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뒤를 돌아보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본문으로 돌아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억합니다. 우리는 지난날 엄청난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았던 자녀들이었는데 라고 회상하며 자신들의 현재 초라한 모습을 보고 힘이 빠졌을 거예요. 어떤 놀라운 돌보심의 역사인가요? 15절로 17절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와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지요. 홍해를 가르사 바닷속에 대로를 예비하셔서 마른 땅처럼 밟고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뒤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를 바닷물에 수장시켜버리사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같은 돌보심의 역사를 기억하지도 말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후로의 이끄심과 기적은 이전 것에 비할 것 없이 크고 놀라울 것이며 지금의 아픔과 역경을 상쇄하고도 남는 엄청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연약하고 낙심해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전의 이적과 기적보다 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줄 것이니 힘나라는 것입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 옛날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영원 전부터 계시고 영원 후까지 계시는 주님께 지난 모든 것을 던져버릴 때 진정한 잊음이 되는 것이요, 이러한 사람이 진정한 새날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새 시간을 우리에게 주시는 걸까요? 하나님의 새 일에 저와 여러분을 동참시키시기 위함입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 새 일을 하려고 한다. 나를 붙들어라. 그리고 믿음으로 일어나라. 그 일이 이미 새싹처럼 돋아났지 않느냐. 이전보다 더 큰 일, 더 놀라운 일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으니 이전 것은 기억하지도 말고 앞을 향해 전진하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출발이란 내 뜻대로 내가 하고픈 대로 살다가 이제는 하나님의 시간에 나를 맡기는 결단입니다. 내가 관리하던 삶을 하나님의 관리에 의탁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시편 31편에 외쳤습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다른 말로 바꾼다면 지금부터의 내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확실히 붙잡고 우리도 외친다면 하나님의 새일에 저와 여러분도 동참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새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나타내실 것입니다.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도 이 같은 역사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지난날에 우리가 체험하였던 놀라운 역사보다 더 큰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이 심령 속에 넘칠 때 성령님의 나타남을 매일매일의 생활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볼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넘실대는 요단강이 앞을 가로막고 있을 때 무엇이라고 말하였습니까? 여호수아 3장 5절이죠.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놀라운 믿음 아닙니까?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이 믿음 위에 천지의 창조자, 권능자, 주권자 하나님께서 힘있게 역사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7절이죠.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믿는 자에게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크게 하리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목적지도 모르고 떠난 나그네 길에 동행하신 하나님, 외로운 도망자와 함께 걸어가 주신 하나님, 불뱀과 전갈만이 있는 광야 40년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하사 매 시간마다 새 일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